네, 반갑습니다. 코박사 단타 방송입니다. 자, 밀크코인 현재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회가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지금 구간에서 조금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는 물량을 던지기보다는 자, 조정을 활용을 해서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왜 그런지 좀 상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지금 일봉으로 보면은 이전에 한 차례 반발을 보였던 이 출발 지점에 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한마디로 이런 구간에서는 좀 괜찮은 자리다 설명을 드렸고 많은 분들이 재미를 보셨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 왔는데 지금 재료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하락을 마무리시키고 다시 움직일 수 있는 명분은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다만 뉴스가 힘을 받아서 움직일 때는 이전에 움직였던 이 물량들 있죠. 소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좀 빠르게 치고 나오는 단타 전략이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전략이거든요. 자, 그래서 단타를 주로 하는 트레이더들은 지금 위치를 아주 중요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관련 기사들을 좀 살펴보면 아비트럼으로 베이스를 옮긴 다음에 밀크코인이 디앱에서 많은 성과를 내놓고 있거든요. 이런 호재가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일단 무작정 시드를 투입해서 들고 있으면은 조정을 보일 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물릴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이제 기사라고 하는 거는 세력들이 충분한 매집을 한 상태에서 뛰어버리기 때문에 올라갈 때 따라 붙어버리면은 역효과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도 치고 빠져나와야 다음 기회도 잡아버리면서 추가적인 결과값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밀크의 재료는 분명히 살아있어요. 그리고 이런 기사들은 결국 매집을 한 다음에 다시 띄워버리는 작전의 시작이죠. 자, 그래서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밀크의 최상의 결과를 위해서 지금부터 한 번도 보지 못한 단타 타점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타는 코인이 오르든 내리든 남다른 기술이 있어야 결국에는 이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오랫동안 단타 차트를 활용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요. 업비트 상장된 다음에 자, 상장 고가에서부터 여기까지 조정을 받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조정을 받을 때도 어김없이 반등을 줍니다. 이렇게 반등을 주다 보니까 바닥이겠거니 하면서 따라 붙게 되는데, 자, 물량을 세력들이 넘겨버리면서 결국에는 계속 내려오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죠. 역시 단타 차트에도 하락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라인이 형성되어 있죠. 전체적으로 하락 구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바닥을 잡고 올라갈 때 보시면은 어김없이 코박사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일단 여기서부터는 하락이 멈춘다라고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더 올라갈 것 같지만 이렇게 빠지게 되거든요. 빠질 때는 어김없이 코박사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자, 조정이 나오니까 조심하라고 알려주죠. 자, 그리고 상승률을 비교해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칠십칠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요. 자, 그런데 단타 차트를 본다면 이렇게 바닥을 잡고 올라갈 때 신호대로 따라하기만 하더라도 오히려 마이너스 칠십칠이 아니라 백십에 플러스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단타 차트의 위력이죠. 자, 일봉으로 봐도 별 차이는 없습니다. 진짜 급등 직전에 코박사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급피치를 쏘고요. 더 올라갈 것 같지만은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조심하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큰 폭의 조정을 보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반등을 보일 때도 어김없이 코박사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올라가고 빠질 때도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 결과값을 비교해 보면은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이십 정도 올랐거든요. 자, 그런데 단타 차트로 일봉 흐름에 적용을 하면 이십이 아니라 육백사십, 육백사십으로 완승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타 차트를 활용하면은 단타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원칙이거든요. 자, 찐바닥, 눌림목, 결국에는 가장 낮은 가격에 공략을 해서 가장 높은 가격에 정리를 하게 되니까 꾸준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어떤 달은 괜찮고 어떤 달은 안 좋고 그게 아니고 꾸준히 결과값이 좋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단타 차트의 위력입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도 오월 달에 크게 움직인 적이 있거든요. 단순히 캔들만 보면 이렇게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 단타 차트를 보시면은 어김없이 매수 신호가 뜨면서 순식간에 이만큼 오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럴 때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해서 상세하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전략을 설명을 드렸고요. 자, 애니메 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 차례 급피치를 쐈죠. 오월 이십이일 날 큰 상승을 보였는데 역시 어김없이 코박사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쏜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역시 어떻게 접근을 해야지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에스엔티 같은 경우에도 어김없이 코박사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서부터 순간적으로 위로 튀었는데 제법 많이 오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단순히 캔들과 거래량만 있으면 순간적으로 감을 잡기가 어렵고 결국에는 감으로 거래를 하게 되거든요. 자, 이럴 때는 보통 자, 한두 번 단타를 해서 결과값이 좋으면 투자 금액을 늘리는 순간 생각만큼 결과값이 좋지 않습니다. 왜냐? 원칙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그러한 결과는 다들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결국 원칙 있는 매매가 단타에서는 꼭 필요하다. 이 부분 기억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 코박사의 원칙이 있는 단타 활용하고 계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은 후기 남겨주시고 계십니다. 석 달 동안 물렸던 코인 해결했다. 자, 그리고 매일 매주 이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 역시 단타의 신이다. 자, 그런데 요런 감사의 말씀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자, 혹시 나도 매일 단타로 내가 가진 코인 살려보고 싶다. 자, 그리고 진짜 급등하는 코인들도 잡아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진짜 저렇게 빨리 올라가는 코인을 잡을 수 있을까 의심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세요. 만약에 결과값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꼭 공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코인 전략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밀크코인이 이전에 움직였던 시작점이라고 해가지고 단순히 안전하다 이런 생각에 더 많은 시드를 투입하는 것은 효율적이지 않죠. 어쨌든 이런 구간에서는 살짝 움직인 다음에 한번 밑으로 세력들이 뺀 다음 움직이는 경우도 많거든요. 결국 단타 차트를 활용을 해서 매집 단가를 활용을 한다면 충분히 원하는 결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이 기회를 살리는 게 가장 좋겠죠. 자, 그래서 제가 공략하는 코인들 있죠. 자, 이런 코인들은 한 달, 석 달 움직임을 놓고 봤을 때 항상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을 공략을 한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단타 차트는 결국 이 세력들의 매집 자금을 추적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정확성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코인 시장이 오르거나 내리거나 매주, 매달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걸 안 놓치니까 매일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강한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이 코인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코인 시장은 이슈몰이, 스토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큰 손들의 움직임이 이 상승을 좌우하고 있죠. 자, 상대적으로 가격대는 낮은데 폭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제가 밤낮으로 찾던 중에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죠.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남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코인 시장을 주무르는 미국 부자들이죠. 자, 그런데 이들의 지갑을 하나씩 추적을 해보면은 하나의 공통된 코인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마침 이 코인은 매집이 완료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서 동시에 이들을 배경으로 자, 이슈몰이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운용자산 이경이라는 이 초대형 금융기관이죠. 블랙록이 최근에 비트코인을 팔고 이더리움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자, 보시면요. 지니어스법이 상원에 통과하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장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 전체의 절반 이상이 이더리움 쪽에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될수록 이더리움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결국 상승을 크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창시자죠. 비탈릭 부테린 역시 좀 준비를 했었어요. 이더리움 레이어 원을 일 년 내 열 배 이상 확장을 시키겠다 이러면서 이슈몰이가 되고 있는데, 결국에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인플루언서들이 하나같이 이 이더리움 재단하고 연결된 이 코인을 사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엄청난 기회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미 월스트리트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역대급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코인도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자, 역대급 상승을 보일 이 코인을 잡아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어떤 코인들보다 가장 빠르게 강력하게 올라갈 첫 번째 코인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구독자 확인하는 즉시 이 코인 정보 알려드릴 겁니다. 자, 고민하다가 엄청난 상승을 놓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행복한 결과를 가져가시길 바랍니다.